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아, 십오일 일요일, 일월 달도 반이 흘러갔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구정이 지내면 날씨가 살살 풀려요. 요번이 이제 다음 주 십육 일부터 마지막, 마지막 이제 몰아치는 추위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날씨가 조금 이제 바람은 차도 조금 선선하고 해가 조금 길어집니다. 자, 오늘은 십육 일 일요일입니다. 자, 제가 지금 삼이박 또 삼, 삼삼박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나의 생각을 이야기하기 전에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이 댄스홀 쪽에 콜라텍에서 이렇게 툭툭 치지 마세요. 조금 들어오면 조금 이렇게 비켜주시면 이제 자리가 좀 늘어나요. 자리가 늘어나요. 그리고 우리는 선후배가 있어요. 집에 가면 형님이 있고 동생이 있습니다. 누나가 있고 여동생이 있습니다. 근데 춤추면서 자꾸 시비하고 매일 보는 얼굴이거든요. 매일 거기서 보는 얼굴들끼리 왜 그렇게 그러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조금, 조금들 웃으면서 또 이해해가면서 자리가 좀 나면 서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시는 미덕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는 사람끼리 또 뺑뺑이 돌려서 주지 마시고 추다 보면 이제 바깥으로 나오게 됩니다. 저는 소-, 솔직한 얘기지만 일라인에서 놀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일라인에서 놀고 싶은 마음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좀 같이 이제 춤을 추자 하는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라 일라인에서 추고 싶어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어느 누군가가 우리는 외국 문화를 갖고 들어와 추는데 우리나라 장단에 맞춰서 우리는 댄스를 하시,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댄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는 대한민국 댄스다. 대한민국 댄스는 세계 어느 곳에 내놔도 빠질 게 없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어떤 분들한테 미국 사람 외국인을 둘을 따닥발을 가르쳐서 외국 시장에 팝송으로 다 내놓으면 미국 사람들이 영어로다가 하면 배울 것이다. 우리나라 태권도가 미국에서 유명한 것처럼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제가 나이가 좀 젊으면 가겠습니다. 자신감들이 없나 봐요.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인가를 예를 들어서 이 삼삼박이다.
사이박이다 하는 것을 그 사람만 만들어서 내겠냐고요. 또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춤을 연구하고 또 멋진, 멋진 친구들, 멋진 사람, 멋진 원장님들이 춤을 또 아, 나름대로 업그레이드해서 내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가락에 맞춰서, 우리나라 뽕짝 가락에 맞춰서 뽕짝 춤을 우리는 추고 있다. 우리는 뽕짝발을 하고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지금 잠깐 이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그 댄스 연구가들이 만들어낸 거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간지가 난다. 간지가 나는 발은 짝발이에요. 위에요. 육, 이, 사입니다. 육, 이, 사는 쌍스럽지가 않고 좀 이, 사, 육은 쌍스러워요. 어떻게? 다리가 벌어진다 이거죠. 이, 사, 육이 나가기 때문에. 근데 육, 이, 사는 붙어요. 육, 이, 사예요. 얼마나 이뻐요. 육, 이, 사예요. 예, 이쁘죠? 그래서 우리는 아, 따다다다 따꿍 따, 따다다다 따꿍 따, 따다다다 따꿍 따 이렇게 했단 말이야. 예. 그래서 어떻게? 따다다다 따꿍 따, 예. 따다다다 따꿍 따, 따다다다 따꿍 따, 따다다다 따꿍 따. 자, 이렇게 도돈바. 예. 저는 그래서 지금 이제 업그레이드 된 삼이박, 삼이박 그, 그 댄스가 에, 사 번 발이 공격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물론 사 번 발이 나가니까 공격이겠죠. 근데 다 공격이에요. 여섯 발이 다 공격입니다. 그리고 삼 호는 잡는 발이에요. 삼 호는 붙이는 발이에요. 그러니까 잡는다고 하죠. 짝을 잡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자, 내가 설명은 이제 그만하고요. 자, 일단은 자, 삼삼박은 우리가 조금 이제 그 그렇다, 이제 지내갔다. 내 생각을 좀 그렇습니다. 자, 들어가는 방법은 말씀드릴게요. 초수 들어가는 거예요. 초보자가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자, 초보자와 프로가 들어가는 거. 자, 하나, 둘, 셋이에요. 예? 그럼 여기서 뒷걸음질을 한번 해야 돼, 남자는. 여기서 붙였어요. 그죠? 넷, 다섯, 여섯입니다. 그죠? 여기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여섯에 여기서 하나, 둘 비켜야 돼요. 사이드로. 하나, 둘. 여러분들은 사이드 발을 안 하더라고. 하나, 둘 비켜야 돼요. 비키면 여자가 여기 있어요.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찬스가 있죠. 셋을 붙이고 넷, 빨 조금 빨라져야 돼요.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랬어요. 이게 원래 초보자들이 배우고 하는 정상발입니다. 여자 발로 바로 들어가니까.
근데 이제 이게 변화가 됐어요. 어떤 연구가가 또 머리에서 연구해서 이제 남자 발로 넷 다섯 들어가는 거를 잡는 발로다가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사실 또 존경해줘야 돼요. 예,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섰다 이거예요. 숫자만 셌다 이거예요. 이거는 조금 프로가 하는 거예요. 프로가. 다시 한번 할게요. 프로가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조금 프로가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잠깐 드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사육, 육이사, 사오육 이런 발은 간지가 나는 발이에요. 간지가. 예. 뽕짝 간지가 나는 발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여자를 놓고 남자가 돌아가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아가는 걸. 예, 그래서 자, 이제 우리는 삼삼박이라고 그러지 말고 삼이박으로 하자고요. 어떻게 카운트가 되나 가르쳐 줄까요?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예. 이렇게 이 발을 써야 되고, 이, 육, 사, 육, 이, 사, 자, 발로 줄게요. 자, 여기서, 자, 하나, 둘, 남자예요. 하나, 둘, 셋, 끌어도 돼요. 이렇게 끌어도. 근데 문어구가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둘 들어왔어요, 이제. 들어와서 여기서 나가야 돼요. 여기서 어떻게? 육, 이, 사, 아니, 이, 사, 육, 이 나가면 간지가 나요. 사. 이게 사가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가야 돼요. 잘하는 사람이 이렇게 꺾어주면 되고, 꺾어주면 돼요. 그럼 꺾어주면 어떻게 돼요? 더 멋있어. 여자가, 여자는 여기 있어요. 그러면 꺾어줘요, 이렇게. 몸을 비틀고 꺾어주는 게 간지가 나는 거예요. 몸 쓰는 게 간지가 나요. 몸으로 춤추는 거예요, 원래. 자, 여기서 사예요. 사죠? 여기서. 자, 보세요. 넷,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남자는 뒷걸음질을 해야 되겠죠, 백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그죠? 넷, 여기서.
넷, 다섯, 여섯 나오면 이게 안 맞아요. 나오면 잡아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오면 안 돼요. 나오면. 나오면 이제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빵점이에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들어왔어요. 둘에. 그럼 들어가야 되죠? 이렇게 돌아가. 여자, 여자, 여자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넷, 여섯, 둘이에요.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예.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해도 되고, 또 어떻게 해도 되냐. 넷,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여러분 그거 하나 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 사, 오, 육, 이, 어, 사, 오, 육, 이 돌아가는 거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둘, 넷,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둘.